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562강입니다. 오늘은 능할 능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능할 능자입니다. 능할 능자는 능하다는 뜻도 있고 할 수 있다는 뜻도 있습니다. 능하다는 것은 어떤 일에 성과가 뛰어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능할 능자는 모를 사자와 다룰 자와 될 화자로 구성되었습니다. 될 화자는 두 번 겹쳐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 중에 모를 사자는 모르다는 뜻도 있고 사사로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룰 자는 붓으로 사용되게 되면 몸육자의 대용으로서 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될 화자는 가진 자인 이 될 화자의 약자로 붓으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할 능자는 몸이 모르게 계속적으로 되게 하는 것이 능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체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반복적으로 뛰어나게 하는 것이 능한 것이죠. 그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누구나 쉽게 하는 일을 하는 것은 능력이 아니죠. 대체로 사람들은 할 수 없다라고 여기는 것, 할 수 없는 일들을 반복적으로 뛰어나게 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능할 능자는 몸이 모르게 계속적으로 되게 하는 것이 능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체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반복적으로 뛰어나게 하는 것이 능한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능불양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능불양공은 인간의 능력은 모든 사물에 다 능할 수 없다는 뜻이지요. 잘하는 일도 있고 못하는 일도 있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또한 능력이나 가능하다고 할 때도 능할 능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능할 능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능할 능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모양태자입니다. 모양태자는 모양을 의미하고 태도를 의미하지요. 태도라는 것은 어떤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이지요. 이 모양태자는 능할 능자와 마음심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능할 능자는 능하다는 뜻도 있고 할 수 있다는 뜻이 있죠. 마음심자는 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양태자는 할 수 있는 마음이 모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태도라는 것은 능력을 가진 마음, 즉 할 수 있다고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높은 설산을 올라갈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는 올라갈 수 없다라고 여기죠. 미리 포기하고 맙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태도의 문제인 것이지요. 태도라는 것은 막상 올라가고 있는, 도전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이 아닙니다. 아래에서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인 것이지요. 처음에 도전하려는 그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양 태자는 할 수 있는 마음이 모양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태도라는 것은 능력을 가진 마음, 즉 할 수 있다고 여기는 마음인 것이지요. 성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어려서부터 귀신 들려 심하게 경련하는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게 되지요. 예수님을 만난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묻습니다. 귀신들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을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예수께 도움을 청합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하면서 그를 위로하고 아이를 고쳐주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태도입니다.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할 수 없다고 여기는 사람은 미리 포기하고 마는 것이죠. 태도라는 것은 어떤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입니다. 그가 할 수 있다고 여기는가 아니면 미리 포기하는가 처음에 마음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화용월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용월태는 꽃다운 얼굴과 달 같은 자태란 뜻으로서 아름다운 여자의 고운 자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태도나 세태라고 할 때도 모양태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마칠파자입니다. 마칠파자는 마치다는 뜻도 있고 그만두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칠파자는 그물망자와 능할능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그물망자는 그물을 의미합니다. 능할능자는 능하다는 뜻도 있고 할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칠파자는 그물에 능력이 갇혀서 그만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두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물에 능력이 갇혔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더 이상 능력을 펼칠 수 없을 때 마치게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아무리 사나운 맹수를 할지라도 그물에 갇히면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장난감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물에 갇혔기 때문에 맹수를 할지라도 능력을 펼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칠 파자는 더 이상 능력을 펼칠 수 없을 때 마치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물에 갇히게 되면 꼼짝할 수 없습니다. 그물로 표현되는 어떤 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하게 되면 능력을 펼칠 수가 없는 것이죠. 마칠 파자는 더 이상 능력을 펼칠 수 없을 때 마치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봉고파직이 있죠. 봉고파직은 창고를 잠그고 직분을 파한다는 뜻으로서 부정을 저지른 관리를 파면시키고 관고를 잠그는 일입니다. 또한 파면이라고 할 때나 파업한다고 할 때도 마칠 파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능할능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벌릴파자입니다. 벌릴파자는 벌리다는 뜻이 있죠. 벌리다라는 것은 오므러진 것을 펴거나 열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 벌릴파자는 손수변에 마칠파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손수변은 적극적인 행동이라 해석합니다. 마칠파자는 마치다는 뜻도 있고 그만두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벌릴파자는 적극적으로 일을 마치게 하려고 벌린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대응을 벌리면 하던 일을 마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사회에서도 갖가지 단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요구를 하기 위해서 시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시위할 때 정부에서는 난감하지요. 이 시위를 마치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의 방법은 그 시위대가 요구하는 방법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100% 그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준다면 더 이상 시위할 일이 없는 것이죠. 더 이상 데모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죠. 그 다음 방법은 이들을 해산시키는 것입니다. 경찰의 병력을 동원해서 이들을 해산시킨다면 이 시위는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대응을 벌리게 하면 일을 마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많은 시위대들이 요구를 하고 주장을 할 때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 이들을 뿔뿔이 흩어지게 한다면 일은 끝나게 됩니다. 시위는 더 이상 지속할 수가 없는 것이죠. 대부분의 시위를 이런 방법으로 해산시키는 안타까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벌릴 파자는 적극적으로 일을 마치게 하려면 벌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대응을 벌리면 하던 일을 마치게 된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파발마가 있습니다. 파발마는 조선시대에 서울과 의주 사이에 역참을 두어서 공무로 급히 가던 사람이 타던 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파탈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파탈은 구속이나 예절 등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 관련자는 고뭉자입니다. 고뭉자는 곰을 말하는 것이죠. 이 고뭉자는 능할능자와 불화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능할능자는 능하다는 뜻도 있고 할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불화변은 불을 의미하는 뜻인 것인데 에너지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고뭉자는 불을 얻으면 능히 할 수 있는 짐승이 곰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가능한 일도 곰에게 에너지가 충분하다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곰은 다른 짐승과 다른 능력이 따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곰은 불을 얻으면 능히 할 수 있는 짐승이라 표현하는 것이죠. 불가능한 일도 곰에게 에너지가 충분하다면 가능하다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고뭉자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예화가 있습니다. 바로 단군 신화인 것이죠. 단군 신화에 보면 태백산에 내려온 환웅이 사람 되기를 원하는 곰과 호랑이에게 쑥과 마늘을 주면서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 실험에서 곰만 성공하게 되어 옥녀가 됩니다. 그렇게 사람으로 변한 옥녀와 환웅 사이에서 단군 황금이 탄생했다는 것이죠. 이런 우리나라의 건국 신화를 상상한다면 이 글자를 이해하기는 참 쉽습니다. 짐승이 사람으로 변하는 불가능한 미션을 곰에게는 쑥과 마늘이라는 에너지가 공급되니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고뭉자는 곰은 불을 얻게 되면 능히 할 수 있는 짐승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가능한 일도 곰에게 에너지가 충분하면 가능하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웅녀가 있습니다. 웅녀는 우리나라 개국 신화에 나타나는 단군의 어머니로서 처음에 곰으로 있다가 환웅 때에 쑥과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되어 환웅과 혼인하여 단군을 낳았다는 설화가 있는 것이죠. 또 웅피장이 있습니다. 웅피장은 곰의 가죽을 다루어 물건을 만드는 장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능할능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큰 곰 비자입니다. 큰 곰 비자는 큰 곰을 의미하지요. 큰 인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 큰 곰 비자는 그물망자와 고뭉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그물망자는 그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고뭉자는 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곰 비자는 그물에 걸린 곰이 큰 곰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투 끝에 그물에 걸린 풍채 좋은 곰의 모양을 설명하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실제로 눈으로 확인한 곰의 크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즘에야 이렇게 큰 곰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TV 같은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 동물원에 가서도 먼 발치에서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그럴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큰 곰을 만난다는 것은 생명을 잃을 만큼 위험한 순간인 것입니다. 이 곰이 크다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물에 걸린 곰을 만나는 것이죠. 그물에 걸려서 꼼짝할 수 없는 곰을 만난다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큰 곰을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그물에 걸릴 때뿐입니다. 큰 곰 밑자는 그물에 걸린 곰이 큰 곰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눈으로 확인한 곰의 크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웅비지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웅비지조는 큰 인물이 태어날 징조란 뜻입니다. 흔히 아들 낳을 징조를 웅비지조라 하는 것이죠. 또한 웅비도 있죠. 웅비는 곰과 말곰을 아울러 이루는 말입니다. 오늘은 능할 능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